구청장님이 장관님한테 바로 카톡? 에이, 절대 안 되죠. 중간에 시도지사님 계시잖아요. 신고관청은 시도지사에게, 시도지사가 장관에게. 이 순서.
이십칠 번 부동산 거래신고법상 부동산 거래신고 내용에 관한 대한 검증 및 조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자, 이 문제는 틀리라고 낸 문제입니다. 저희가 자주, 자주 보던 그런 지문 형식이 아니고, 예, 지엽적인 게 나왔으니까 이런 거는 틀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예, 이렇게, 어, 시간을, 어, 이 문제, 어려운 문제에 쓸 필요가 없이, 어, 틀리셔도 전혀 고득점 하는 데는 무리가 없으니까요. 버리셔도 되는 문제. 그런데 또 요령이 있어요. 눈치껏 푸는 거죠. 틀린 것은인데, 신고 관청으로부터 신고 내용의 검증 결과를 통보받은 세무서장은 해당 신고 내용을 국세 또는 지방세 부과를 위한 과세 자료로 활용할 수 있다. 못 보던 내용이죠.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. 넘어가는 건데 할 수 있다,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나, 나왔죠. 음, 할 수, 뭐뭐 할 수 있다 이런 거는 웬만하면 옳은 문장이라고 했죠. 예, 그렇게 했구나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. 이 번도 마찬가지. 신고관청은 신고 내용 조사를 위하여 공인중개사법에 따른 공인중개사의 자격 취소, 자격 정지, 등록 취소 및 업무 정지에 관한 자료를 관계 행정기관의 장에게 요청할 수도 있, 있다. 그럴 수도 있겠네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. 그렇죠? 할 수 있다, 뭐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. 삼 번 국장은 신고받은 내용의 확인을 위하여 신, 필요한 때는 신고 내용 조사를 직접 또는 신고 관청과 공동으로 실시할 수도 있다. 여기도 실시할 수도 있다 그랬네요. 할 수 있다. 사 번 군수 또는 구청장이 신고 내용을 조사한 경우에 그 조사 결과를 국장에게 보고하여야 한다. 여기는 근데, 어, 하여야 한다라고 돼 있네요. 그죠? 할 수 있다가 아니고 얘만 좀 다르네요. 그죠? 다 못 보던 내용이요. 그죠? 오 번 신고관청은 신고 내용을 조사하기 위해서 거래 당사자 또는 개공에게 거래대금 지급을 확인할 수 있는 입금표 또는 통장사본의 제출을 요구할 수도 있다. 여기도 할 수 있다. 그래서 눈치껏 푸는 겁니다. 뭐뭐 할 수 있다는 웬만하면 옳은 문장이라고 그랬죠. 사 번 예, 찍고 넘어가시면 맞은 겁니다. 정답입니다. 이렇게 요령껏, 눈치껏 어려운 문제는 푸시기 바랍니다.